귀엽다고 봐주지 않겠다.
자, 한번 시작해 보자꾸나.
리플샷!
별거 아니다.
아, 시시하구나.
귀여워.
분노한 숲의 요정과 엔트가 사람을 공격하고 어둠의 존재들이 돌아다닌단 말입니까? 그거 참 이상하군요. 엘의 조각이 없어진 영향이라고만 하기에는 이상한 점이 한두 가지가 아닙니다. 이것은 마치 전설로 내려오는 검은 숲의 몬스터 대발생 때의 현상과 같지 않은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어둠의 숲에서 어둠의 마법사들을 다수 보셨다고 했었지요. 그들은 과거부터 숲이 어두운 기운에 물들면 나타나는 존재라고 합니다. 들리는 바에 의하면 마계라 불리우는 무시무시한 악마의 세계와도 관계가 있는 듯한데.
미약하지만 마기가 느껴지긴 했느니라.
아무튼 어둠의 마법사들이 숲 어딘가에 숨어서 사악한 기운을 흩어놓아 숲속의 요정들과 엔트들을 어둠에 빠뜨린 것이겠지요. 그들을 처치해야 합니다.
자, 시엘, 얼른 해치우고 새로 개발했다던 타르트를 짐에게 대령해 보거라.
그들을 해치우셨나요?
이 정도쯤이야 일도 아니니라.
어둠의 기운이 얼마나 뻗쳤을지는 모르니 상황을 좀 더 지켜봐야 하겠습니다.
점점 도적들의 수가 늘어나고 있어.
왠지 수상하군. 이렇게 도적들이 판을 쳐도 성에서 아무런 조치가 없다니.
그렇습니다.
엘을 훔친 도적단이 이 마을에 숨어들었는데 경비병들의 아무런 움직임이 없다는 건 아무래도 이상합니다.
분명 뒤에 뭔가가 있다는 것이렸다. 두근두근하구나.
증거도 없이 성의 조밀히 움직이긴 힘드니 외지인인 너희들이 한번 조사해보지 않겠나. 최근 성으로 통하는 지하수로에서 도적단들을 봤다는 사람이 있어.